명심보감의 안분편은 현대인들이 가장 듣기 힘들어하면서도 가장 필요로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안분이란 글자 그대로 자신의 분수를 편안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안분편은 욕망이라는 괴물과 싸워 이기는 내면의 영웅 이야기입니다. 행복의 상대성 이론, 만족은 셀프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하고 천하여도 즐겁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고 귀하여도 근심한다. 지족자빈천 영락부지족자부귀여구. 행복과 불행의 기준은 통장의 잔고나 사회적 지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밑빠진 독과 같습니다. 백을 가지면 이백을 부러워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안분편은 이 끝없는 비교의 고리를 끊지 않으면 천하를 얻어도 영원히 가난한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음을 경고합니다. 안분편의 교훈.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바랄 것이 없는 사람이다. 행복의 주도권을 타인의 시선이나 물질에 넘겨주지 말고 스스로 만족의 기준을 세우는 마음의 주권을 찾아야 합니다.